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 투. 네, 드디어 새로운 챕터 돼지도시 포르카리카에서 인사드리고 있는 닥터허입니다. 이번에는 마침 또 오랜만에 카니발 돼지도시니만큼 카니발 돼지도시에서 한 번쯤 써보고 싶던 이 일명 가부키 플락으로다가 좀 깨보도록 할게요. 마침 여기 보스도, 보스들도 대체로 뭐 무난무난하고 그렇더라고요. 보스방도 죄다 다섯 개고 뭐 그러니깐요. 그리고 난이도도 무난무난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또 이전까지 제가 이거 녹화 건지면서 좀 많이 좀 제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함보디아나 리텐스와인 이런 데 거-, 거쳐가면서. 그래서 이번에는 좀 쉬어가는 챕터? 아주 제대로 좀 쉬어가는 챕터식으로 하겠습니다. 어쩌면 이번에는 한 챕터 내내 그냥 생방 라이브로 다 켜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노가리 터는 식으로다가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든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마침 제리님 이 챕터 포르카리카, 네 맞습니다. 포르카리카 맞아요. 참고로 모티브는 정글의 법칙에도 나온 적이 있는 코스타리카. 대체로 아마 열대지역 이런 데는 좀 카니발 돼지도시라든지 아니면 휴양지 같은 데는 카니발 돼지도시라든지 그런, 그런 식으로다가 좀 책정 매긴 경향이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은. 음흠. 어쨌든 여기는 보스들도 죄다 방 다섯 개짜리들 뿐이고 하고 그러니까는 아주 제대로 그냥 간만에 쉬어가는 챕터식으로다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원래는 또 이거 맨 첫 번째 보스는 다음 보스를 또 플락을 뭐로다가 할지를 갖다가 좀 많이 못 정하고 있었어요. 못 정하고 있었는데 뭐 지금은 그래도 좀 정했긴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번엔 약간 좀 희망고문 식으로다가 좀 좋은 얘기 한번 좀 하고 갈까 그럴까도 했었는데 그냥 예. 그냥 내친 김에 방송도 켰겠다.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노가리로다가 그냥 장식을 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아마 이번 챕터는 그렇게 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거 왜 자꾸 채팅이 안 뜨는 것 같냐? 잠시만요. 아니 분명 치토게님 채팅 남겨놓으셨는데, 예, 지금 앞에 그 컴 켜놓고 관제하는 거 지금 새로 고침하고 있거든요. 잠깐, 근데 왜 안 뜨는 거지? 분명 아까 치토게님 채팅 하나 떴었는데 좀 장문의 저식이? 그 코수염 돼지한테 밀가루 칙 해버리고 싶은? 뭐 그것도 좋고요.
그러고 보니 잠깐만, 돼지고기에 밀가루 얹어가지고 뭐 어떻게 하면은 또 무슨 요리가 됐었는데? 그 요리 갖다가, 그런 요리 갖다가 한번 드립 쳐보고 싶은데 그 요리가 뭔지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뭐 프랑스산 루이비통 엘살바도르 뭐 이런 거, 아, 아닌데? 참, 그거, 그게 아니고. 예, 미안해요. 그냥 뭐 아무 말 대잔치였어요, 방금 전엔. 아, 탕수육! 아, 맞아. 그래, 탕수육이 있었지, 참. 아, 그러네요, 참. 맞다, 탕수육. <laughs> 그래, 맞아. 탕수육이 있었는데. 아, 그러고 보니 탕수육 먹은 지 얼마나 됐냐, 나. 근데 뭔가 그거 말고도 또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 탕수육 말고도? 아니면 뭐 돼지고기 튀김? 근데 잠깐만, 돼지고기 튀김은 그렇게 썩 대중적인 요리는 아닌데? 그죠? 닭튀김이라면 모를까, 그죠? 후라이드 치킨, 아, 아이씨, 이거는 너무 좀 자체 패드립인 것 같은데? 안 그래도 나 방금 전에 치킨집 알바 갔다 오는 제육볶음이요? 음, 근데 잠깐만, 제육볶음에는 밀가루 안 들어가지 않나요? 밑간할 때도 간장이나 뭐 밑간하는 데 있어서 설탕이라던가 이런 그런 거라면은 모를까. 근데 뭐 제육볶음 맛있긴 하죠. 그러고 보니 나 제육볶음 먹은 지도 얼마나 됐냐? 심지어 제육볶음 만든 지는 또 몇, 아니 몇 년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몇 달이나 된 거야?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음, 써도 되나 이거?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그, 아, 그래. 대략 그런 게 있었죠. 그런 게 있었죠. 참, 맞아, 맞아. 돈가스. 아, 맞아. 아, 그러고 보니 탕, 그래. 탕수육에서 뭔가 느낌 비슷하게 왔었는데. 아, 맞아. 돈가스였다. 돈가스. 그것도 존나 맛있는 왕돈가스. 맞아요. 그거. 아, 그래, 맞아. 돈가스가 있었지. 돈가스가 있었는데 내가 왜 그걸 까먹고 있었지? 그래, 뭔가 비스무리한 느낌이 있었는데. 아, 돈가스가 있었구나. <laughs> 아, 젠장, 이거. 간혹 갔다가 왕돈이한테 왕돈가스라고 드립 쳐놓고서는 나는 왜 이제 와서, 이제 와서는 또 까먹고 있었던 거냐. 미치겠네, 진짜.
그러고 보니 나 돈가스 먹은 지는 몇 달이나 됐지? 요 얼마 동안에는 돈가스를 그러고 보니 먹은 기억도 없네. 과학자 돼지한텐 그 뭐냐, 유기용제 실험? 과학자 돼지가 실험하는 거, 음... 아니면 그냥 쟤네들한테는 유기용제를 한 사발 들이켜게 만드는 건 어때요? 돼지들 그쯤 기술력이면은 아마도 먹어도 되는 수준까지도 좀 어떻게 되긴 할 테니까. 아마도요? 뭐 그러면 진짜 아주 제대로 된, 음, 유기용제 핵폐기물 돈가스가 되겠네요. 어쩌면? 그 이러는 거지. 그 가루 형식이 아니라 그때 거기서는 그 유기용제가 대체로 액체 스타일로다가 좀 많이 나오긴 했는데, 암튼 피부에다가 찐득하게 다 발라놓고서는 핵융합로 거기 뭐 핵폐기물 경로라고 해야 되나? 방사능 어쩌고 거기 경로 있잖아요. 막 이게 말로 설명하기가 좀 그런데 어쨌든 뭔지는 대략 아실 거예요. 그 방사능 조직에서 흐르는 막 보통 그 연두색 내지는 초록색 형광빛까지도 나는 그런 액체라고 말하면은 아마 대부분 뭔지 아실 거예요. 거기에다가 딱 담궈가지고 칙하게, 그죠? 물론 그거는 사람이 먹을 건 못 되겠지만, 그렇죠. 아마 오리 꽥꽥이들도 먹지는 못할 거예요. 아니면 적색왜성에 보냅시다. 그건 혹시 그거 보고 떠올리신 건가요? 그 나도 얼마 전엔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 그 생명체 입장에서는 특히 지옥의 별이다 싶은 그거가 그, 그거에 대한 모음 영상을, 모음 유튜브 설명 유튜브 영상을 갖다가 내가 어디서 본 것 같거든? 근데 그것도 기억이 하도 오래돼가지고 좀 긴가민가한데 그냥 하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 적색왜성 비스무리한 저 시기가.
<clears throat> 예, 대략 그런 느낌으로다가, 아, 그래. 그러고 보니 참 거기에 무슨 지옥, 무슨 지옥이라고 참 나오긴 했었다. <clears throat> 케플러 칠십 비요? 어, 정확한 명칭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대략 그런 뉘앙스로다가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분명 이거 망한 것 같은데 망한 것 같진 않은 이 상황은 뭐죠? 스트라이크죠. 나중에 그 영상 다시 찾아보고 하면은 그때 한번 좀 메모 비스무리한 거를 해다가 좀 알아보든가 해야겠네. 아니 잠시만요. 저건 도대체 무슨 버그죠? 이봐요 로비오씨. 저거 돼지는 저거 돼지는 그래도 속살이니까 돌, 돌 부딪히면은 데미지 입고 터지게라도 해야지. 그냥 관통시키는 게 어딨어 미친놈들아. 관통지옥, 찜통지옥, 낭만지옥, 혼돈. 예, 뭐 대략 그런 거요. 예, 대략 그런 거, 대략 그런 거. 대략 그런 식으로다가 지옥, 지옥별로다가 카테고리 나눠서 그랬던 적이 있었던 거, 그랬던, 아무튼 그렇게 했던 영상을 갖다가 어디서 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치토게님도 그거 봤어요? 아, 나 근데 저거는 귀찮게 됐네. 아니, 밑에서 진작에 때려줘, 때림 처리 됐으면은 좋았잖아. 그리고 물리적으로도 그게 더 말이 될 것 같은데 이게 뭐 하자는 짓이야 도대체가. 어? 그래, 쿠로미 어서 오너라. 케플러 칠십 비는 아예 항, 항성 내부에 들어갔다 온 행성이라고. 그렇다고요? 근데 그, 근데 그 지옥 행성 어쩌고 중에 케플러 어쩌고는 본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내 기억이 없었던 것 같은데. 프록시마 B는 아까 아마도 봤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니까요. 그 모음집 영상 본 것 같은데. 남이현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브롤 접속은, 음, 한 두 편 정도 건질 거거든? 여유 남으면은, 그, 한 두 시간 채우기 전에 여유 남으면은 잠깐 접속 좀 해볼게. 이십칠 분짜리. 음, 아마도 한 그 정도? 아, 그 케플러 어쩌고가 맨 앞에 나왔었다고요? 그거 참으로 인터스텔라가 따로 없는 소식이군요. 이게 우주대나무 숲이 아니었길 천만다행이지. 프로패스 어떤 거 같냐고? 어, 글쎄. 요즘에는 맛을 잘 못 봐가지고 잘...
어서 오시게나 족밥 여러분, 터뜨리지 않고는 못 배기실걸?
왜 아주 그냥 제대로 뽀록 터뜨려가지고 좀 저시기로다가 만들어달라고? 응? 아무튼 여기는 쉽습니다. 여긴 쉬운데 잠깐만, 이거 난 이지 모드 연 기억이 없는데? 그렇지, 이지 모드 안 열려있지. 열려있으면 이상한 거지. 이거는 굳이 이지 모드가 필요가 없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할 스트라이크도 아주 기깔나게 나잖아. 요리사 진짜 오랜만에 보네. 그러게요. 어우, 근데 저기 가운데 구조물은 겁나 단단하겠는데? 호호, 이거 요리 될라나? 일단 찍어보긴 하겠습니다만은 요리가 될라나 이거? 아, 이게 약간 어스퀘이크 개념인가? 실버 이거가 또? 요즘 요리사 일도킹패에서 별로 안 나오는 듯? 어디서 땡땡이 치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새끼? 미플 요번에 스킨 떴던데? 응, 봤어. 아마 나중에는 올리 녀석 스킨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 추세면은? 더구나 유튜브에서도 그거 뜬 거 봤는데 아마 드라코랑 칼이랑 니가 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다지 아마? 암튼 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서와 족밥들! 누가 나더러 음식 개발 중이라고 했어?
그게 왜냐면 너 요즘 일도킹패에서 잘 안 나온대.
근거 갖다가 얘기해. 근거를 갖다가 좀. 어서 근거 없는 헛소리를 내불거리고 지랄이야.
음, 글쎄 근거는 모르겠고 너 일단 한 대 조져 패고 가도 되겠냐?
오, 이런 출구 언제 뚫렸어? 이러면은 보스는 그냥 뭐 하이패스로 손 안 대고 코풀기 격으로다가 그냥 퇴출인데요? 휘웅! 빠빠! 응? 응? 왜 그래 쿠로미야? 방금 뭐라고 했는데? 아, 파라오 올리 이미 나왔다고? 뭐야, 이미 나왔어? 뭐 미플 같은 경우는 며칠 전에도 거기 들어가가지고 본 적이 있기는 하다마는, 근데 올리? 올리는 아직 소식을 못 들은 것 같은데. 네, 뭐 어쨌든 일단 여기서 끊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편에서 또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예, 당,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분간은 포르카리카 챕터 아마 한 챕터 통으로다가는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라이브 위주로다가 켜가지고 노가리 터는 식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이쯤에서 잠시 끊어가도록 할게요. 닥바.